할렐루야. 오늘의 암송할 하나님의 말씀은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 말씀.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자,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아멘. 할렐루야. 잘 되고 있습니다. 아멘. 오늘은 믿음의 중요성이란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묵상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믿음이 매우 중요합니다. 믿음이 있어야 구원도 받고, 믿음이 있어야 능력도 행하고, 믿음이 있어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등 믿음은 우리에게 필수적인 것입니다. 오늘은 믿음이란 무엇인가에 대하여 말씀을 묵상합니다. 첫째로, 믿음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릴 수 있는 신앙생활의 기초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아멘. 믿음이 없으면 하나님을 결코 기쁘시게 해드릴 수 없다는 것이지요. 하나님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바라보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이 계신 것은 말할 것도 없거니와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을 찾을 때 하나님께서 상 주신다는 것까지 믿을 때에 기뻐하신다고 하셨습니다. 두 번째로, 믿음은 응답받는 기도 생활의 기초입니다. 우리가 믿음이 있어야 기도도 응답됩니다. 기도를 아무리 많이 해도 믿음 없이 하는 기도는 아무 소용이 없는 기도가 됩니다. 믿음은 확실한 믿음을 가져야 하는데 그 믿음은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신다는 확신입니다.
의심하면서 하는 기도는 아무 소용이 없지요. 결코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응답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기도할 때도 반드시 믿음이 필요한 것입니다. 야고보서 일 장 오 절로 육 절 말씀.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으니. 아멘. 세 번째로 믿음은 영적 싸움에서 승리하게 하는 기초가 됩니다. 아멘. 요한일서 오 장 사 절 말씀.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아멘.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영적 싸움을 싸울 때에 승리할 수 있습니다. 두려움 속에서 불안해하면서 싸우면 집니다. 우리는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대적이 감당하지 못하는 하나님, 온 우주 만물의 지존이신 우리 하나님이 바로 우리의 보호자요 우리와 함께 하시는 도움이시라고 믿고 그리고 싸우면 반드시 승리하는 것입니다. 세상을 이기고 잘 이기고 마귀를 이기려면 항상 성령에 충만해야 하고 또 믿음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 믿음은 나는 반드시 승리할 수 있다는 믿음, 내가 승리함에 승리할 수 있다는 믿음의 근거는 바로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나의 편이시고 내 보호자이시고 나의 아버지가 되시는 것을 믿고 싸우면 반드시 우리는 승리할 수 있는 것입니다. 네 번째로 믿음은 사탄의 공격으로부터 보호의 기초가 됩니다. 우리가 믿음이 없으면 항상 불안에 떱니다. 그러나 믿음이 있으면 아무리 사탄이 공격을 해와도 두려워하지 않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하시고 계신다는 이 믿음의 확신에 섰기 때문에 결코 두려워하지 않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육 장 십육 절 말씀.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이로써 능히 악한 자의 모든 불화살을 소멸하고. 아멘. 믿음만 있으면 사탄이 어떤 불화살과 같은 공격을 해와도 다 방패로 막을 수 있는데 그 방패는 바로 믿음인 것입니다. 할렐루야. 다섯 번째로 믿음은 주님 안에 거하는 신앙생활의 기본이 됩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삼십이 절 말씀. 그러나 내가 너를 위하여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노니 너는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 아멘. 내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했다. 우리는 믿음을 항상 붙들고 살아야 합니다. 믿음이 떨어지면 사람이 약해지지요. 두려워하게 되고 불안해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 위에 굳게 서서 반석 같은 믿음을 가지고 든든하게 살아야겠습니다. 여섯 번째로 믿음은 구원을 받는 방법의 기초가 됩니다. 구원은 행함으로 얻는 것이 결코 아니지요. 행함으로는 구원받을 이가 한 사람도 없다고 했습니다. 모든 사람이 다 죄를 범하였고 죄 아래 있기 때문에 의로운 행동으로만 구원을 얻는다면 이 땅에 구원받을 사람이 한 사람도 없는 것입니다. 오직 우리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는데 어떤 믿음입니까? 나는 죄인이요 우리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인 것을 믿는 것입니다. 사랑의 하나님께서 죄인된 나를 불쌍히 여기시고 내 죄를 사하시기 위하여 하나님의 독생자를 이 땅에 보내셔서 십자가에 피 흘려 내 죄를 대속하여 죽게 하시고 희생의 피를 흘리심으로 내 죄가 사해졌다고 하는 사실을 믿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 예수 그리스도가 내 죄를 대속하여 피 흘리셔서 내 죄가 사해졌다는 믿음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가서 죄를 자복하고 회개하면 그는 죄 사함을 받게 되고 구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나의 구원의 근거가 나의 선한 행위에 있는 것이 아니고 나의 공로에 있는 것이 아니라 백 퍼센트 하나님의 은혜에 두고 믿음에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믿는 믿음으로 우리가 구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에베소서 이 장 팔 절 말씀 구 절까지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아멘. 일곱 번째로 믿음은 능력을 행함의 기초가 됩니다. 기독교의 전파, 이천 년 전에 일어난 그리스도의 그 사역이 어떻게 이천 년 후에도 계속해서 복음이 전파될 수 있을까요? 그것은 능력이 따르기 때문입니다. 성령께서 지금도 살아계셔서 믿는 자들로 하여금 능력을 행하게 함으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기 때문에 복음이 전파되고 성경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임을 증거해 주는 것입니다. 오늘날에도 옛날이나 변함없이 동일하게 역사하시는 성령을 믿고 우리가 믿음으로 행하면 능력을 행하게 됩니다. 그게 믿음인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칠 절 말씀. 이는 우리가 믿음으로 행하고 보는 것으로 행하지 아니함이로라. 아멘. 여덟 번째로 믿음은 의롭게 됨의 기초가 됩니다. 아멘. 우리 인간은 다 죄인이라고 했는데 우리가 죄인은 천국에 가지 못하고 하나님과 원수가 되며 하나님과 교제할 수 없다는 것을 말씀을 통해 압니다. 그럼 우리가 어떻게 의롭게 되어 하나님과 교제하며 천국에 갈 수 있을까요? 그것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되는 것입니다. 죄인이지만 내 죄를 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대신 짊어지시고 십자가에서 피 흘려 내 죄가 사해졌음을 믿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의가 나의 의가 되어서 그래서 내가 의롭다함을 받고 구원을 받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로마서 오 장 일 절 말씀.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아멘. 아홉 번째로 믿음은 거룩하게 됨의 기초가 됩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시라서 우리가 거룩해지지 않으면 하나님과 교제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거룩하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합니다. 나는 죄인이고 더러운 자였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의롭게 되고 거룩하게 되었다는 것을 믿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이십육 장 십팔 절 말씀. 그 눈을 뜨게 하여 어둠에서 빛으로 사탄의 권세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고 죄사함과 나를 믿어 거룩하게 된 무리 가운데서 기업을 얻게 하시, 하더이다. 아멘. 열 번째로 범사에 믿음으로 하지 않으면 죄가 된다는 것을 우리가 인정해야 합니다. 로마서 십사 장 이십삼 절. 의심하고 먹는 자는 정죄되었나니 이는 믿음을 따라하지 아니하였기 때문이라. 믿음을 따라하지 아니하는 것은 다 죄니라. 아멘.
믿음으로 해야 그것이 죄가 안 된다. 무엇을 행하든지 믿음으로 해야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이 된다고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믿음이 있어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믿음으로 기도해야 응답을 받으며 믿음으로 하지 않으면 다 죄가 된다는 사실을 알고 이 믿음으로 충만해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믿음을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결코 기쁘시게 해드릴 수 없음을 우리가 배웠습니다. 날마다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범사에 믿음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도록 큰 믿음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